올 한 해는 코로나로 인하여 아주 힘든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 다시 활기차고 희망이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동마뜰농장 서우농장의 위치는 봉정사에서 차량으로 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오염원이 전혀 없는 청정지역으로서 또랑에는 다슬기도 많이 살고 정말 공기가 맑습니다. 주위에는 소우사라든가 다른 서우지역에서는 소우사라든가 돈사가 많은데 이쪽 지역만 유일하게 우사나 돈사가 없는 최고의 청정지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동마뜰농장입니다. 서우 농장 조성 작업을 마치고 오늘 처음으로 다시 밭에 와봤습니다. 장장 한 달에 걸쳐서 작업한 농장 조성 작업이었습니다. 농장이 묵어서 밭을 치우는데 한 20일 정도 걸리고 작업하는데 한 10일 정도 걸렸습니다. 포크레인 공육 장비가 6대 투입되고 15톤 덤프가 2대 투입된 엄청 큰 공사였습니다. 밭대기 수가 큰 거 적은 거 합쳐가지고 한 6대기 정도 되었는데 지금은 3대기가 되었습니다. 목표는 2대기가 목표였는데 중간에 돌이 한 개, 바위가 하나 나와서 한 대기가 더 생겨서 3대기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농장이 만들어졌는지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맨 아래쪽에 있는 밭인데 밭에서 나온 바위를 이용하여 수로를 만들고 이쪽에 큰 은행나무가 한 폭 있었는데 이번에 베어냈습니다. 은행나무가 있으면 한 100평 정도 땅을 못 쓰게 되는데 땅을 유용하게 사용하기 위하여 은행나무를 베어내고 여기는 네 떼기 땅인데 한 떼기 땅으로 만들었습니다. 밭이 조금 적게 보이지만 그래도 한 400평 정도 되는 큰 밭이 되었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밭인데 이 밭에는 생각하지 못한 이쪽 부분에 바위가 하나 나와서 이걸 덮기 위해 가지고 밭을 위에서 땅을 내려서 땅을 높여서 마를 심을 수 있도록 밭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뚝이 예상보다 약 한 2m 정도 높여졌는데 뚝이 아주 많이 높아져서 비가 많이 오면 참 걱정입니다. 올봄에 일찍이 거적을 내든지 무슨 조치를 취해서 수해로부터 예방을 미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최고 큰 밭인데 이 밭은 한 700평, 800평 정도 될 거로 생각이 듭니다. 주 메인 밭이 이 중간에 있는 밭이 되었는데 밭이 네모 반듯하고 아주 좋게 만들어졌습니다. 밭을 개발할 때는 땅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큰 위험성이 따르는데 이 밭을 정비 작업을 하면서 그래도 이 밭에는 흙도 아주 좋고 바위들이 전부 다 동글동글한 알돌이 나와서 다행이었습니다. 어지간한 돌은 거의 다 깨내고 끄집어내고 하여 밭에는 거의 완벽한 밭을 만들었습니다. 이쪽 끝에도 원래 이 밭하고 이 위쪽 바위가 바위로 뚝을 쌓는 밭을 한 떼기로 만들 예정이었는데 이쪽 부분도 저쪽 끝에 이쪽 끝부분 쪽에 암반이 나와서 이쪽 부분도 뚝을 쌓아서 한 떼기를 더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위쪽에 밭은 한 50평 정도 되는 밭인데 야채를 심든지 나머지 뭐 기타 등등 시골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밭으로 그냥 사용하고 이 밭하고 저 아래에 있는 밭하고 두 밭은 생강하고 마하고 순환하여 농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올겨울에는 산 쪽에 약간 잡목을 베어내고 햇빛이 잘 들게 만들고 내년부터 거름을 많이 넣어서 멋지게 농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